자, 좋아요. 7번부터 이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이 있으므로 절대값 안에 0이 되는 점을 먼저 찾아줘야 돼요. 마이너스 4, 얘가 0이 되는 점. 그럼 얘는 x-2랑 x 플러스 2가 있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2고 2에서 이제 0이 된대. 그런데 이 구간 안에 있는 친구는 얘이므로 무시. 자, 그럼 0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4 dx 한번 해주고 2부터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4 dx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아는 정적분 이거 아는 친구들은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직 이렇게 마이너스 붙이는 거 몰라, 왜 마이너스 붙여야 돼, 대체 어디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몰라 하는 친구들은 일단 대뜸 적분하기로 했지. 대뜸 적분해. 대뜸 적분합시다. 그럼 얘는 3분의 1 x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 이게 0부터 2까지. 여기도 3분의 1 x 똑같으니까 그냥 귀찮아 두 번 써주면 돼. 얘는 대신에 2부터 3까지. 자, 해보면 얘는 3분의 8 마이너스 4, 2, 8 나올 거고 0이니까 뒤에 쓰지 않을게요. 쓸게요. 자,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으면 얘는 집어넣으면 3, 3, 9 마이너스 4, 3, 12에다가 마이너스 이거 한 번 더 써주면 되겠다. 3분의 8 빼기 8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계산을 하면은 얘가 3, 8, 24, 3분의 24가 되니까 이 친구가 통분하면 3분의 24가 되니까 계산해주면은 3분의 16인데 마이너스 16이거든요. 근데 말했지 얘들아, 절대값을 씌운다는 건 무슨 의미야? 음수를 양수로 만들도록 하여라 하는 말이니까 이 마이너스를 뭘로 바꿔? 플러스로 바꾸고 생각해주면 된다고 했지. 그러면 얘도 이제 계산하자. 얘는 하나 마이너스 3일 거고 이 친구는 우리 여기 계산했잖아. 마이너스 3분의 16 나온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6 나온 다음에, 그치? 그래서 이 친구를 계산하면은 얘가 3분의 9니까 3분의 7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면은 됩니다. 이 친구랑 3분의 16 더하기 3분의 7 해주면 답이 3분의 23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치? 이런 거 절대값 있는 거 계산할 때 나눠서 둘이 계산해. 하나에 미리 마이너스 붙여줬으면 다행이지만 마이너스 안 붙이고 계산할 때 무조건 하나는 음수, 무조건 하나는 양수 나와야 돼. 둘 다 음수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반성해야 돼. 실수한 거니까. 둘 다 양수 나와도 반성해야 돼. 실수한 거야. 자, 8번으로 넘어가자. 자, 요거는 숫자부터 숫자까지니까 이걸 무슨 취급해줘야 된다고? 이건 정적분으로서 숫자가 나올 거야. 상수가 나오니까 상수 취급해 줍시다. 그래서 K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통째로 K니까 fx는 3x제곱 플러스 2k가 될 거고요. 그러면 k, 이게 이제 우리 k만 구하면 끝이야, 얘들아. 그치? F3 구하라고 했으니까 3을 집어 넣어가지고 27 더하기 2k니까 k만 구하면 끝이야. K를 구해야 돼. 그래서 k를 우리가 뭘로 설정했었더라? 0부터 1까지 ft dt로 설정을 했었단 말이죠. Fx 꼴이 이렇게 생겨먹었으니까 0부터 1까지 3t의 제곱 플러스 2k. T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x로 해도 돼. 왜? 정적분이니까 숫자 결과는 똑같아. 근데 여기 x 쓰고 여기 t 쓰면 가만 안 둬. <laughs> 알겠죠? 문자 같아야 돼. 자, 그럼 적분합시다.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2kx가 돼가지고 0부터 1까지. 그럼 1 플러스 2k 이렇게 나오거든요. 0은 0, 0 사라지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지요가 아니라 k는으로 시작했잖아. 그치? K는으로 시작했지? 그러니까 k는 1 플러스 2k가 돼가지고 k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다 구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니까 잘 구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3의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3을 주섬주섬 집어넣으면 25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요건 넓이 문제이므로 다음 시간에 하고 요것도 넓이 문제이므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어요. 수업 시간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5번, 16번을 풀도록 합시다. 자, 일단 둘이 곱해져서 미분한 게 요렇게 나왔다고 했고, 그 다음에 gx는 요렇게 나왔다고 했고, f0은 0보다 작다고 했어요. 자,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얘들아, 일단 미분한 게 이렇게 생겼다고 했으니까 한번 적분을 해보자. Fx 곱하기 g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미분한 거를 적분해주면 되겠죠? 요렇게. 자, 그래서 이거를 적분해 보려고 보니까 적분하고 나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3x 까먹지 말고 플러스 c가 되는 거예요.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뭘 해보고 싶냐면 우리 여기다가 양변에 fx를 한번 곱해봅시다. 왜냐면 fx 곱하기 gx 꼴을 만들고 싶으니까 양변에 fx를 한번 곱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건 조건 나 fx 곱하기 gx는 x-2 곱하기 fx, fx가 될 거예요. 지금 나에다가 fx를 양변에 야물딱지게 곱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요거는 우리가 구한 대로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라고 했고, 여기는 x-2 곱하기 fx가 2개 이렇게 되겠네. X에 뭐 넣어보고 싶니, 얘들아? X에 뭐 넣어보고 싶니? <laughs> 그치, 2 넣어보고 싶지. 왜냐면 여기다가 2를 넣으면 얘는 이제 날아갈 거 아니야. 그럼 c를 구할 수 있지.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x에 2를 대입해 볼 거예요. 그러면 8 마이너스 3이 6 더하기 c는 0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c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가 요런 꼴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려고 조립제법을 사용해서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를 조립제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1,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여기서 확신할 수 있는 건 어차피 얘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그래서 2를 넣어볼 거야. 1, 2, 2 다 할 줄 알겠지요는 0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친구는 x-2랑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인데 어머나, 어디서 많이 봤네. 이게 어떻게 변해요? x-2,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얘가 어떻게, 이거 뭐랑 같은 거야? 얘랑 같은 거래. 따라서 fx는 누구겠어? 그렇지, x 플러스 1이겠지. 왜냐면 봐봐라요. 얘랑 얘랑 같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치? 다른 색으로 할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fx가 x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왜냐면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거일 수도 있고 또 뭐일 수도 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다. 그치? 둘 중 하나거든요. 자, 그럼 또 조건 뭘 줬냐면 f에다 0을 넣었더니 0보다 작았어야 된대. 그래서 다의 조건을 만족하는 친구가 0 넣었을 때 음수 나온 친구는 얘야, 얘. 그래서 얘가 정답 fx 구하는 답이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인 걸 알았고, 이제 gx를 구하려면 무슨 짓 하면 되냐면 여기 이미 여기다 구해놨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f 곱하기 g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인데 얘는 지금 아까 우리가 실컷 인수분해 열심히 해놨거든요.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인데 우리가 지금 이 친구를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구해놨으니까 이렇게 잘 써보자. 그러면은 하나 착, 착 약분이 되면서 내가 원하는 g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응? 끝났다. 여기 있다. 얘가 fx, 얘가 gx. 끝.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6번. 자, 봅시다.
요거는 이게 지금 그때도 수업 시간에 설명했지만 이 과정은 t에 대한 적분이지만 결과값으로는 x에 대한 함수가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지금 x에 대한 함수야. 내가 얘를 계산할 때 일단 주섬주섬 x 곱하기 ft에다가 마이너스 t 곱하기 ft로 갈 건데 dt 이걸 풀 때 얘들아, 이 과정은 누구에 대해서 적분한다고? T에 대해서 적분해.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내부에서는, 밖에 말고 외부 말고 내부에서는 이 친구가 상수야, 상수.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쪼갰을 거냐면 x 곱하기 ft랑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t 곱하기 ft로 쪼개 쓸 수 있다고 수업 시간에 설명해줬죠. 이 친구 밖으로 내보낼 수 있어. 왜냐면 내부에서는 상수야. 이 친구 상수야. 그러니까 x 곱하기 0부터 x까지 ft dt고 그다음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t 곱하기 ft야. 그래서 얘가 지금 4분의 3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인데 fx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x를 구해야겠어. 적분값을 없애고 싶어. 요 적분 요 없애고 싶어. 적분을 없애고 싶어. 뭐 해줘야겠니? 적분의 반대니까 미분해야겠지. 미분하면 되는데 얘가 지금 얘도 x에 관한 함수, 얘도 x에 관한 함수니까 무슨 미분해야 돼? 미그금이 들어가야 돼. 그래가지고 미분하니까 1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fx 이렇게 나오겠지. T가 x로만 바뀌어서 나온다고. 그 다음에 얘 미분하니까 뒤에는 이 친구 미분하니까 t가 x로만 바뀌어서 나오면 되니까 x 곱하기 fx. 그 다음에 얘네도 미분하자. 그러면 4 앞으로 떨어지니까 4, 4 약분돼가지고 3 세제곱 나오고 얘 미분하니까 4x 이렇게 나오겠죠. 너무 고맙게 샹샹 사라지거든요. 그럼 남는 게 0부터 x까지 ft dt는 3x 세제곱 마이너스 4x. 그럼 여기서 나 또 얘만 꺼내고 싶어. 적분기호 없애고 싶어. 적분기호 없애고 싶어. 뭐 해야 돼? 미분해주면 되겠죠. 또 미분합니다. 그래서 fx는 나왔다 나왔다. 9x제곱 마이너스 4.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얘의 최소값. 너무 눈에 보이잖아. 최소값. 0일 때 마이너스 4죠. 그치? 최소값은 마이너스 4. 얘 지금 축이 없으니까 얘가 요렇게 생겨가지고 얘들아, 여기가 지금 0인 거야. 여기가 0, 마이너스 4. 우리 이참수 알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아, 여러분 제가 들어보니까, <laughs> 영상을 들어보니까 이거 애플 펜슬이 너무 막 탁탁탁.
소리가 다 들리더라. 그래가지고 케이스를 한번 씌워봤는데 좀 소란스럽지 않게 잘 문제를 풀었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마무리하기도 꼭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교과서 문제에서 많이 나오니까 교과서 문제를 엄마 좀 많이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말도 화이팅이에요. 열공합시다. 다음 주에 만나요.